외갓집 고추장을 우리 같이 만들자고요. 준비할 것은 꿀 한 병 하고요. 약간 2400g짜리 꿀 하고 고춧가루 1kg입니다. 어떤 기준으로 하냐면은 메주 1kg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메주가루 요즘 이렇게 다 잘 나와요. 마트에서 이 기준으로 할 거예요. 예, 키로에 예. 그리고 이거 식혜. 옛날 같으면은 엿기름으로 했잖아요. 그거 다 끓여야 돼. 우리가 식혜를 만드는데 만들 필요가 없어. 캔으로 이렇게 다 잘 나오니까 골고루 다 나왔기 때문에 너무 요즘에는 우리 주부들 행복하답니다. 힘들지 않잖아요. 우리가 조리만 해서 먹으면 되니까. 식혜를 6개만 기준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은 1kg가 되는 거예요. 3개, 6개. 3개는. 그리고 쌀 조청 500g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물 1리터에 소금, 천일염, 물을 팔팔 끓였어요. 식혔습니다. 소금 넣어가지고 소금 200g을 넣었어요. 간간하게 예? 이렇게 준비해서 우리 간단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로 다 요리를 하죠. 이렇게 하면은 고추장을 그냥 여기저기 다 활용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식구 없는 가정은 뭐 한 1년은 먹겠죠? 구워요. 다 구워. 워낙에 우리는 고추장을 많이 먹거든요. 고추장을 우리는 큰 독에다가 담아놓고 좋죠. 그냥 이렇게 부어놔, 이렇게 엎어놔. 아니 조금 남아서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언제 500g이라고 해서 딱 500g만 들어갑니까? 더도 들어갈 수 있고. 부어요. 얘는 삭힐 필요가 없잖아. 오늘 해서 내일 먹어도 되고 바로 먹어도 돼. 물로 하니까. 6개 더 넣어도 돼. 6개다고 해서 6개만 하지 말고 또 덜 들어갈 수도 있고. 얘가 간을 내는 건 아니니까 이 가루에 비율을 해서 넣는 거예요. 얘가 역할을 했잖아.
지금 참 좋습니다. 꿀도 지금 저 안동에서 10년이 넘도록 진짜의 꿀하고 고추 정말 아는 분한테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꿀이 올해 마지막으로 불이 났대요. 저를 대주는 집 그 권사님 가정에서 진짜 믿고 먹었는데 너무 고마웠습니다. 권사님. 여기다가 보세요. 지금 참 쉬워요. 이거 붓는 거예요. 얘 간이 언제 고추장, 예, 간을, 예. 기가 막히죠? 이거 봐요. 얘가 되직해지잖아요. 자녀들한테도 이렇게 알려주시고 이걸 활용을 하는 거예요. 어디든지 쌀가루, 밀가루가 안 들어갔으니까 어디 찌개도 넣어도 탁탁한 맛이 없잖아요. 왜? 메주가루 많이 먹어야 돼. 콩가루. 비율만 잘 알아두세요. 메주가루 1kg 그 기준으로 하시면 돼. 꿀 한 단지, 한 단지다 해서 큰 것도 있잖아요. 중간 저 2400g 그거 넣고 고춧가루, 메주가루 1kg씩이답니다. 그리고 물 1리터 팔팔 끓여가지고 지금 따뜻해요. 얘네들 이렇게 잘 녹잖아요. 소금, 천일염 200g 그것만 외우고 계시면 돼. 이렇게. 예, 예. 다 그냥 적고 그럴 거 없어. 이러고 다 풀어지게 돼 있어. 왜? 뭐에 풀어지냐? 엿기름, 식혜. 이 식혜가 소화 안 되는 분들 잡수면 엿기름 좋잖아요. 우리가 설탕 안 넣고 한번 담아 먹자고요. 저는 이제 식혜를 종종 먹어요. 식혜가 안 떨어져요. 왜? 위암 수술했기 때문에. 위암 수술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요리에 대해서 무지 연구를 했답니다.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들은 이 용기다 도로 부어서 또 담아가지고 이걸 다 사용하세요. 여기다 담으세요. 저는 항아리다 넣지만 이게 저는 담는 걸 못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는 전부 다 항아리를 사용하니까 이런 데다가 이 조청 넣고 여기다가 넣어서 그대로 활용을 해요. 얼마나 맛있어요. 이걸로. 그러니까 제가 설탕을 일절 안 넣고 그냥 얘만 넣으면 요리가 다 되는 거. 그 외갓집 고추장, 외갓집 고추장을 그렇게 노래를 부르잖아요.
모든 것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우리는 감사가 우리 입에서, 우리 마음에서 항상 가슴에서 외쳐 입으로 나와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더 감사하답니다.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우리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먹고 마시는 것도 하나님한테 영광 돌리면서 건강한 우리가 식탁을 만들어가는 남은 세월, 남은 시간들이 됐으면 해요. 조금만 그거 귀찮은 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해놓으면 하면은 시판 사료가 좋죠. 이렇게 사놓으면 이거 조금만 우리가 몸 조금만 이렇게 하나 필요하지도 않아, 하나 힘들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면 한참 먹겠죠? 이렇게 하면 나물도 무쳐야 설탕 넣을 필요가 없는 거야. 깨소금만 넣으면 돼. 나머지 다 나물도 무쳐서 위에다 깨소금만. 나중에 이제 우리 외갓집에 된장 또 이렇게 하는 거 우리 같이 하자고요. 외갓집 된장 참 맛있답니다. 이제 외갓집 고추장 빨리 하세요. 이거 하나 어렵지 않으니까 준비해 놓고 건강할 때 더 건강들 챙기시고, 젊은이들이요. 저는 젊은이들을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아낍니다. 젊은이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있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없으면 우리 노인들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내 자녀고 남의 자녀고 우린 다 같은 내 자녀들이답니다. 여러분들 조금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참고 용기를 내서 살아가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답니다. 저는 기도회밖에 몰라요. 여러분도 우리 외갓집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부탁드릴 것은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올려주시면 이 외갓집은 춤을 추겠습니다. 너무 좋아서, 너무 흥겨워서 우리 젊은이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면 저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힘이 솟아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젊은이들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밤마다 기도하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를 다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발걸음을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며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젊은이들의 머리에 임하여 주시옵기를 기도드리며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